아, 또 노을 파도가 상당히 심합니다. 예, 해는 다 떴고요. 예, 해는 다 떠올랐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허, <laughs> 상당합니다, 파도가. 제가 이쪽 길로 가야 되는데, <laughs> 파도 때문에 큰일 났습니다. <laughs> 저 산으로 돌아 올라가야 될 것 같던데, 보니까. 예. 예, 저 해운대 쪽입니다. 아이고, 바로 앞에 파도도. 거기 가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파도 넘치네요. 장상봉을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이쪽 지나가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안 그러면 저쪽으로 한참 돌아 올라가야 되는데 이리 가야 되는데 파도 안 들어올 때 빨리 지나가야 되겠네요. 이 짐벌 들고 내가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파도 나갈 때 한번 <laughs> 지나가 보겠습니다. 야, 이거 지나가겠나? <laughs> 그러게네요. 예. 이제 나가시려고요. <laughs> 그 발 시렵겠습니다, 그거. 예.
여기 바닥에 쫙 깔아가지고 찍으면 멋지거든요. 될 수 있는데 나는 이러고만 여기 올 때는 최소한 마차가 이래 하거든. 근데 파도가 잔잔할 때는 좀 괜찮은데, 잔잔한데 또 좋아요. 살랑살랑 좋은데. 갑자기 하다가 먼 사람보다 놀쳐보면 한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놀쳐보니까 뭐 확 다 뜨시. 폰 또 이래가 하나 짝살래. <laughs>
아,
예. 좋아요. 요, 뭐, 바짝 찍어 놓으면 요도 보면 돌도 이쁜 게 많이 있거든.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 예. 자, 먼저 가시다. 예, 예. 나는 이리 가가 저 장산봉 올라가려고 그래. <laughs> 예, 먼저 가시다. 예. 근데 도저히 이리 가지는 못하겠는데 보니까. <laughs> 파도가 바로 앞이다. 예. 아이고, <laughs> 징벌이 충전을 하지만 또 배터리가 다 됐네. 어허, 참. 이리 가기는 가야 되고. 징벌이 잠잡니다. 배터리가 다 돼서. 이리 지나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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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리 못 가겠습니다. 평지 같으면 되는데 잘 맞아야 되나서 도저히. 아이, 파도가 너무합니다. 아이고, 언제 지났지, 파도가. 저리 지나가야 된다. 어허. 파도가 오늘 화가 많이 났네요. 이걸 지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지나가지?
이리 지나가야 되는데, 예, 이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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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 아, 다음 기회에 가야 됩니다. 요거 지나고, 요나고 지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 파도, 지나가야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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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다. 파도가, 파도가, 아, 너무 심해요. 파도가. 아, 너무 심해. 참아라, 참아라. 참. 바람은 안 부는데 너 파도가 왜 이리 심나 모르겠네요. 자, 요거 갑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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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좀 제끼를 쳤는데 지나왔습니다. 아, 이후로도 되네요. 아까 거기서 이쪽으로 가. 예? 예, 그러니. 그래도 빨리 올라가야 돼. 건너기는 건너왔습니다. 건너왔는데, 아휴, 바지가랑이가 조금 젖었네요. 아이, 파도가 넘치네. 아휴. 네, 저 길로, 네, 이 길로 건너왔습니다. 네, 파도가 완전 세네. 아이고, 숨 좀 가쁘네. 에이, 차워. 바지 다 젖었습니다. 예. 징벌로. 아이고, 아이고, 여 온다, 야. 아이고, 에이, 참아라.
예, 짐벌로 지금 충전기로가 충전시키고 있습니다. 예, 광안대교, 예, 해운대 장산, 예, 쭉 한번 보겠습니다. 파도가 오늘 날 격하게 환영해 주네요. 예, 해는 다 떴습니다. 예. 예, 이쪽으로 해서 장상봉 산 정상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해 떴습니다. 예, 해운대입니다. 해운대. 예, 이어서 동방을 하겠습니다.